광주광역시 남구청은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이 주 동안 남구청 민원실 앞에서 전남과학대 치위생과 학생들과 함께 주민 구강보건사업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에서는 구강보건 관련 자료를 전시하고 올바른 칫솔질 방법 교육과 개인위생용품을 배부하며 구강보건의 중요성과 구강질환의 올바른 지식 전달을 통해 구강건강의 소중함을 알리고 생활 속 구강건강의 유지 방법을 안내하는 등 올바른 구강관리 지식 전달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구강질환에 따른 개인 및 사회적 부담이 가중되는 가운데 이천십 년 치과 병의원 요양급여 비용은 일조 삼천칠백구십억 원으로 총 급여 비용 사십삼조 육천오백칠십억 원에 삼 점 일육 퍼센트로 이천구 년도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식생활의 서구화로 인한 구강질환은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최영호 남구청장은 이번 캠페인을 통해 구강건강관리 능력을 높이고 구강질환 발생을 최소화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며 꼼꼼한 치아관리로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광주 남구 구강보건센터에서는 장애인 구강관리사업, 노인 무료 의치, 어린이 치아 홈 메우기, 노인 불소 도포, 스케일링 사업, 어린이집 유치원 구강건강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